부처님 돌아가시면 차익을 어떻게 할까요? 제 상또라인데 부처님 말고는 제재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부처님이 이제 동쪽 문으로 출가를 하시는 거고, 그 부처님이 타고 나가신 말이 에, 건척이라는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 마부가 차익. 이 차익이 이게 굉장한 또라이입니다. 음, 차익이 예, 대표적인 또라이예요. 그리고 저런 사람들을 그냥 일반 천민이라고 보시면 안 돼. 예, 왕자 옆에 있다, 왕족 옆에 있으면 일반 천민은 아닙니다. 저 천한 사람은 맞아. 아니, 기사인데 요즘으로 말하면 기사가 왕족이겠냐? 그냥 생각해봐도 어, 아니 그렇지. 하지만 일반인은 아닙니다. 왕의 왕족과 측근에 있는 사람은 뭐 왕의 요리사예요. 야, 그거 굉장한 거예요, 생각보다. 왜? 그 사람이 조금만 이렇게 해버리면 위해를 가할 수 있잖아. 어. 그러니까는 복두장이, 뭐 머리 깎아주는 사람, 그 다음에 모자 이런 거 해주는 사람, 다 그 굉장한 사람들이에요. 어, 왕의 이발사 이런 거. 그래서 그, 어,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그런 거 나오는 얘기가 그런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 삼국유사에도 실려 있지만 저게, 어, 전 세계적으로 좀 있어. 그런 비슷한 이야기들이. 그래서 뭐가 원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어, 왜, 야, 머리 잘라주는 사람이 조금만 생각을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그을 수도 있잖아. 면도, 면, 자, 면도, 야. 난 어렸을 때 진짜 그 생각 많이 했었는데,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이렇게 칼로다가 삭도로 샥샥샥 해가지고, 아, 면도를 해주는 건 아저씨들이었고, 저는 뭐 그런 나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귀밑머리를 잘라줘. 여기하고, 그 다음에 목 뒤에를 이렇게 해준다고 삭삭삭삭 하는데, 그 느낌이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비누 거품으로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는 게 어, 되게 좋았는데, 어, 내가 그때 그런 거 할 때마다 무슨 생각했는데, 내가 이때 기침을 하면 어떻게 될까? <laughs> 기침을 하면 인생 훅 가는 게 아닐까? 어, 나 그때도 그런 쓸데없는 생각을 내가 진짜 많이 했어. 어, 그래서 그 아무튼 왕실과 관련된 사람들은 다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십 대자 중에, 부처님 십 대자 중에 우바리, 이, 우바리가 깍세 출신이거든요. 음, 깍세 출신, 이발사 출신. 근데 왕실 이발사면 어, 신분은 안 났습니다.
아, 신부는 났는데 안 나죠. 났는데 안 나죠. 뭔 뜻인지 아시겠죠? 어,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얘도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완전 쩌리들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 근데 얘 진짜 또라이거든. 어떻게 저렇게까지 또라이인가 싶을 정도로. 그래서 나중에 이 사람이 출가합니다. 이 사람이 출가합니다. 차익이 출가하는데, 어, 모든 사람의 말을 듣지 않았대. 야, 그거 진기하지. 소신 있어. 이런 걸 보고 우리식으로는 똥꼬집이지. <laughs> 어, 그렇게 소신이 있어. 그리고 어, 누구라도 얘기를 하면 어디까지, 어느 범위까지 얘기, 말을 안 듣냐면 석가족 왕족의 말도 안 들어. 그러니까 그 당시 석가족으로 출가한 사람이 아난도 석가족 출신이고, 그 다음에 뭐 금비라도 그럴 거고, 그 다음에 발제, 어, 바드리카라고 하는 발제는 그 당시에 라자로서 출가한다고, 왕으로서 출가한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런 사람 말도 안 타. 뭐 아나율도 석가족 왕족 출신이고 다 그런데도 안 탄다고. 어, 무조건 부처님 말만 들어, 이 사람은. 근데 부처님 말도 그렇게 잘 듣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옆에 다른 스님들이 너 그렇게 하면 되겠어? 하도 문제를 일으키니까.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면 어, 부처님이 누구 덕분에 출가하신지 아느냐? 딱 이렇게 받아친다고. 내가 그때 길 텄잖아. 이 얘기를 해요. 이 얘기를. 어. 그러면서 너희들이 말이야, 나 아니었으면 부처님 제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시작이 안 돼. 내가 바로 그 원인에 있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언간이 했으면 기록이 안 나온다. 근데 얼마나 많이 했으면 열반경이 팔 종이 있는데, 이게 초기 불교 열반경 어, 여덟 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부처님 돌아가실 때, 돌아가실 상황들이 이렇게 한 칠 개월 가까이가 적혀 있어요. 기록이 쭉 적혀 있는데, 부처님 돌아가실 때쯤에는 중요한 거 물어보겠지. 일반적인 거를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사람이, 아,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부모님이 지금 중환자실 같은 데서 얼마 안 돼갖고 의식이 이렇게 조금 약해지고 있어. 그러면 중요한 집안일이나 여쭤보고 나머지는 말을 못 하는 거지. 어. 아버지 지금 조카에 결혼한다는데 부조금 얼마 할까요? 이런 거 물어볼 수는 없잖아. 아니, 그렇지 않아? 중환자실에 지금 의식 산소호흡기 같은 거 꽂고 아 이러고 있는데 뭔가 중요한 걸 물어보겠지. 아니, 그렇지 않아?
근데 거, 그 기록에 속해 있는 게 이거예요. 부처님 돌아가시면 차익을 어떻게 할까요? 쟤 도대체 어떻게 할까요? 쟤 상또라인데 부처님 말고는 제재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그걸 누가 물어보냐면 아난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아난 말 안 탔다는, 아난은 석가족 왕족이고 얘는 마부 아니요. 그러면 다른 종족이나 다른 민족 사람들은 말을 안 탈 것 같은데, 어, 그거 말을 들을 것 같은데. 아니, 그렇지 않아? 어, 안 됐다는 얘기야. 아난 포기. 아난 포기. 그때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차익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아, 나 그게 맞는지 나 잘 모르겠다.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약간 금기시되는 건데, 어, 범단벌이라고 하는 거예요. 범단벌이 뭐냐면 왕따 시켜라. 왕따 시켜라. 어, 아무도 상대를 투명인간으로 만들어가지고 투명인간으로 만들어서 스스로 반성하도록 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조금 내가 보기에는 이게 교육학적으로 문제가 있는 발언인데, 어, 현대적으로 보면, 음, 현대적으로 보면. 그러니까는 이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요즘으로 말하면, 어, 교도소 보내는 거예요. 어, 지금 개념에서 보면. 어, 그리고 얘가 얼마나 지능범인지, 얘는, 어, 선을 밟고 가지 선을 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끊임없이 일으키는 거야. 그런데 딱 지적하기 애매한 점까지만 일으켜. 우리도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주변에. 하, 말은 틀린 게 아닌데 짜증은 나는데 지적하기는 애매해. 그래서 어, 이 차익이라는 사람 굉장히 재밌는 사람이에요. 어, 굉장히 재밌는 사람이고, 이걸 협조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또 들어가서 뭔가 이게 좀 뭔가가 있어요. 굉장히, 굉장히 특이한 사람입니다. 왜? 벌을 안 받아. 옷을, 옷을 가지고, 어, 왕자의 옷을 가지고 말과 함께 돌아가서 보고를 합니다. 정반왕한테 보고를 하는데, 어, 벌을 받진 않아. 그런 걸로 봐서 말주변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게 굉장한 징계 먹을 만한 일이거든요. 왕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협조한 일은 사실은 문제가 좀 있는 행동인데도 불구하고, 어, 넘어가는 걸로 봐서, 어, 그래서 이, 저거 원래대로 하면 날아갑니다. 예, 날아갑니다. 어.
그, 그, 몰라요? 폐비윤 씨 사건 몰라요? 폐비윤 씨 사건 보면, 어, 그때 사약 배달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거는 임금이 시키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택배, 택배, 사약 택배. 어, 사약 택배. 근데 그 사약 택배라는 것도 되게 위험한 겁니다. 내가 죽이는 건 아닌데, 어, 그 죽음과 관련된 거를 피할 수가 없거든. 어, 그래서 그 이야기에 보면 그게 나와요. 어, 내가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사람이 사약 택배 담당으로 걸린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아, 이걸 가야 됐나? 왜 그 생각을 하냐면 다음 왕이 폐비윤 씨의 아들이야. 엄마를 죽이는데 가담한 거를 알면 죽진 않더라도 최소한 내 관직이 다 막힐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거 진짜 선택 잘했지. 그래서 사약을 갖고 가다가 말에서 뛰어내려서 다리가 부러집니다. 자해지, 자해. 그래서 나는 사고를 당해서 그 택배 업무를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딴 사람이 결국은 대타로 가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공부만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사람이 유도리가 있어야 돼. 예. 나중에 연산군이 뚜껑이, 뚜껑이 열려서 조사할 때 누가 어, 약 갖고 갔냐 해가지고 그 죽습니다. 결국은. 어, 결국은 죽습니다. 어, 진짜 그 슬픈 일이에요. 그런 것들, 아, 그게 어떻게 보면 정치에 몰려서 죽는 것도 아니고 나는 임금이 배달하라 그래서 배달한 거밖에 없어. 그리고 내가 그 자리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조선시대 때 보통 과거 급제 평균 나이 연령이 삼십 대 초반이거든요. 어, 언제부터 시작을 하냐면 거의 한 오 세 정도에 시작을 해서 이십오 년 이상을 시험 공부를 해서 올라가는 거고, 시험 보고 그 다음에 합격하고 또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 물론 진짜 뭐 천재들은 그렇게 안 되겠지. 그냥 일반인을 얘기하는 거야. 그것도 일반인 아니다. 그 정도 올라갈 정도면 몇만 명 없어. 전국적으로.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왕실에서 명을 받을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자리까지 올라간 거거든요. 이게 뭐예요? 야, 그 원기대기 진짜 좋지. 예. 그래서 얘는 뭐 말도 잘했는 것 같아. 예. 그리고 나중에 얘가 그 부처님이 그렇게 왕따를 시키는 걸로 해서 얘가 각성을 하고, 어, 그래서 진정한 수행자가 되는 대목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야, 뭐 저런 인생이 다 있나. 그래서 야, 팔자 참 편하게 산 사람이다. 어, 라는, 그러니까 지성질대로 다 하다가 어, 뒤끝이 좋아요 라고 하는, 야, 이거 굉장히 복 있는 사람인 거죠. 어.